맛있어. <laughs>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일단 요리사는 아니고요. 저는 음식을 먹을 때 이야기가 곁들여지면 그 음식이 더 기억에 남기도 하고 유독 맛있게 느껴지더라고요. 식재료를 뭐로 썼는지 이런 요리 자체에 관한 이야기도 좋지만 요리를 만든 사람에 관한 이야기를 특히 좋아하는데요. 오늘 제가 요리할 음식도 어떤 식재료가 쓰였는지 그리고 누가 어떤 이유로 만들었는지 알려드릴 건데요. 일단 어떤 음식인지 한번 맞춰보시죠. 우선 빵가루가 필요합니다. 좀 많이 쭈글쭈글하죠? 그리고 바나나! 저는 3개 정도 준비했네요. 그리고 오렌지 주스도 필요합니다. 또 설탕이랑 식용유도 필요합니다. 네, 정리하면 이렇게 준비하시면 되고요. 네, 일단 요리를 하기 전에 손부터 씻고요. 네, 바나나를 도마 위에 올리고요. 썰면 됩니다. 바나나를 다 썰었으면 오렌지 주스를 꺼내서 바나나에 오렌지 주스를 묻힌다, 이런 생각으로 적당히 담궈만 주고, 그리고 빈 그릇에 빵가루를 채워넣고 거기에 오렌지 주스를 묻힌 바나나를 넣어서 빵가루를 묻히면 됩니다. 간단하죠? 사실 이 과정에서 굉장히 많은 것들이 생략됐는데요. 재료가 워낙 제가 없어가지고 네, 빵가루를 다 묻혔으면 팬에다가 식용유를 두르고 빵가루가 금방 타기가 쉬워서 불 조절을 조심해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짜잔! 오늘 요리가 완성되었습니다. 저 키친타월이 되게 현실적이다. <laughs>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튀긴 바나나 위에 설탕을 뿌려주는 건데요. 반 스푼 정도 위에서 솔솔솔 뿌려줬습니다.
맛있어. <laughs> 내가 만들었지만 맛있는데? 설탕과 여기 있는 빵가루의 이 식감이 좋으면서 안에 있는 바나나의 이 달콤함? 그리고 약간의 오렌지 향기? 그러니까 이국적인 느낌이 들면서 되게 맛이 오묘하게 맛있어. <laughs>
오늘 소개해드린 바나나 디저트는 이 책에서 보고 영감을 받아 만들었어요. 아프리카 라이베리아의 요리인데요. 라이베리아에서 난민으로 온 한 가정의 어머니가 고국에서 자주 해먹었던 음식이라고 합니다. 누모로원 yummy. 누모로원은 아프리카 크루족들의 사투리로 yummy, tasty, delicious라는 뜻이죠. 아프리카 요리를 알려주는 레시피북이지만 한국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재료로 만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난민이라는 단어를 아시나요? 난민은 종교, 인종, 국적, 정치적 의견이 다르다는 이유로 생명의 위협을 느껴 고국을 떠나 다른 나라로 탈출한 사람들을 말해요. 이 레시피북의 주인공 라이베리아 여성의 경우 여성 할례와 살해 협박을 피해 한국에 난민을 신청했는데요. 자신과 가족을 지키기 위해 고향을 떠나 한국으로 왔지만 이 또한 쉽지 않다고 해요. 난민 인정률 2.1%, 세계 최하위권인 한국에서 난민 신분으로 인정받기가 쉽지 않기 때문이죠. 난민으로 온 사람들의 자식, 난민 2세대의 경우 부모와 다른 문화 환경에서 자라면서 혼란을 느낀다고 해요. 나는 라이베리아인인지 아니면 한국인인지, 어떤 문화를 따라야 하는지에 대한 문화적 갈등이 생기는 거죠. 이 책을 만든 팀 위아원은 이런 난민의 상황을 더 많은 사람들에게 알리고자 했는데요. 해결책을 고민하던 중 음식을 떠올렸다고 해요. 해외로 여행을 가면 된장찌개나 김치가 그리울 때가 있잖아요. 음식은 국경과 인종을 넘나들 정도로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죠. 위아원은 바로 이 지점을 활용해 요리책을 만들었어요. 음식이라는 문화를 통해 고국을 떠나 한국으로 온 난민의 존재와 상황을 좀 더 쉽게 이해하고 함께 관심을 갖게 만드는 거죠. 무엇보다 이 책을 만든 위아원 팀, 고등학교 학생들로 구성된 청소년 공익활동가 팀인데요. 아프리카 난민지원센터에서 통번역 봉사활동을 하던 중 난민 가족을 만났다고 해요. 그들과 주기적으로 만나면서 음식과 음악 등 아프리카 문화의 매력을 느끼고 아프리카 난민 이슈를 더 많은 사람들에게 알리고자 이 레시피북을 만든 거죠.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궁금해지는 점이 있습니다. 청소년 활동가 팀이 왜 난민 이슈를 다뤘을까요? 제가 청소년이었을 때를 생각하면 너무 많은 것들이 제한됐던 것 같아요. 갈 수 있는 장소도 독서실이나 학원, 아니면 학교. 지금은 카페를 되게 자주 가지만 학생일 때는 카페를 가는 것도 자연스럽지 않다고 느껴서 갈 생각조차 못했거든요. 또 학교에서 공부 말고 다른 활동을 학교 바깥에서 하면은 하루는 공부는 안 하고 뭐하냐 이런 뉘앙스로 얘기하기도 했고요. 또 한국에는 특히 나이주의가 심하잖아요. 나이가 많고 적음에 따라서 대우가 달라지는? 청소년도 지역사회에서 살아가는 시민이고 구성원이잖아요. 근데 뭔가 동료 시민으로 본다기보다는 미성숙한 존재로만 본다고 느꼈던 것 같아요. 사회적으로 청소년을 보는 시선이 그러니까 청소년이었던 저 스스로도 저 자신을 좀 미숙하다고 느낀 거죠. 사실 저는 처음에 이 레시피북을 보고 와, 이걸 청소년이 만들었다고? 하면서 깜짝 놀랐거든요. 어쩌면 저한테도 그런 편견이나 인식이 있었던 것 같아요. 청소년들이 뭔가를 할 수 있을까? 뭐 이런 거? 제가 청소년이었을 때 시민으로서 목소리를 내본 적이 없기도 하고, 근데 이제는 시대가 바뀌기도 했고 대학을 가지 않는 청소년들도 많아졌고 기술을 배우는 청년들도 많아진 만큼 이 학교에서 가르치는 것뿐만 아니라 그 바깥의 영역에서 청소년들이 무엇을 어디까지 할 수 있는지 이런 시도할 수 있는 지원이 필요하다고 봐요. 그런 점에서 더더욱 청소년들이 이런 공익활동을 한다는 것에 좀 신선한 충격을 받았던 것 같아요. 청소년이 처음부터 끝까지 결정할 수 있는 이 권한을 주는 활동이 중요한 거죠. 그런 점에서 저는 이 위아원의 활동 그리고 이 레시피북이 난민 이야기만 전하는 게 아니라고 느꼈어요. 난민 중에서도 청소년이 있잖아요. 같은 청소년이지만 난민으로서 겪는 또 다른 어려움이 있을 텐데 그거를 동료 시민으로서 위아원 팀이 함께 고민하고 해결하기 위한 시도였던 거죠. 결과적으로 난민과 청소년뿐만 아니라 지역사회에서 시민으로 존중받지 못하는 이들을 조명했다는 점이 저는 이 프로젝트가 가진 또 다른 의미라고 생각해요.
오늘 소개한 바나나 디저트, 언뜻 보면 바나나를 튀긴 게 맞나 싶을 정도로 겉모습이 알쏭달쏭한데요. 겉은 바삭하면서도 속은 촉촉하고 달콤한 것이 요리책의 주인공인 라이베리아 가족들이 떠오릅니다. 책을 펼치기 전에는 막연하고 알쏭달쏭하지만 전쟁과 차별, 학대를 겪어내면서도 난민으로서 꿋꿋이 생존해가는 이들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따뜻한 놀림을 주죠. 무엇보다 그들의 이야기를 청소년이 듣고 책으로 만들었다는 점은 요리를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주는데요. 앞으로 저는 바나나를 볼 때마다 라이베리아 난민 가족과 청소년 활동가의 이야기가 떠오를 것 같아요. 앞으로 더 많은 청소년 공익 활동이 조명돼서 더 많은 사람들이 서로 돕고 기여할 수 있길 바랍니다.